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, 콜라입니다. 죄송합니다. 너무 늦게 영상 올리네요. 벌써 지금 12시 10분입니다. 오늘 조금 제가 너무 바빠가지고. 네. 수젠텍 플러스 2.76. 후! 잘했어. 칭찬해줘야죠, 이럴 때. 플러스 0.44. 예, 넘어갑시다. 칭찬하지 맙시다. 맞아, 말아요. 네. 효성중공업 마이너스 0.48. 뭐 둘은 거의 비슷하네요. <laughs> 자, 목요일 영상 짧게 찍는 날입니다. 5분 안에 끝내고 싶습니다. 수젠텍 체결 강도가 98이야? 이제 좀 시작할까? <laughs> 어우, 어우, 야우, 좋아. 어우, 안 좋아? <laughs> 야, 너 내일 1% 이상은 올라가서 빨간색 만들어야 된다. 아니면 손님 안 온다, 진짜. 주봉은 색깔이 중요해요. <laughs> 이놈의 11월 달은 진짜 뭔 일이 있었던 거야. <laughs> 뭐 여기 물리신 분들 어떡해. 아, 걱정돼 진짜. 고가에서 사면 안 된다니까요. 수젠텍 오늘 외국인이 샀나? 외국인이 샀네. 잘 맞춰? 기관도 샀어. 와, 287. <laughs> 그렇지. 사줘야지. 생각 좀 한번 해봅시다. 아니다. 내일까지 보고 얘기하자. 내일까지 보고 얘기하자 뭐. 야, 더 안 내려오면 좋겠다 진짜. 거기서 멈춰라. 네, 수젠텍 오늘 뭐 잘했으니까. 네. 뭔가 하나 보이는 게 있는데 그냥 저 건들지 말아주세요, 오늘은. <laughs> 저 혼자 있고 싶어요. <laughs> 미쳤나봐. 혼자 있으면서. <laughs> 아, 이제 막 혼자 말하고 혼자 대답하고. 이게 방송이 부작용이 심하네요. 이거 몇 년 하신 분, 난 두 달밖에 안 됐는데. 아, 수젠텍. <clears throat> 잘했어. 왜 이렇게 뚫고 나오는 거야? 아, 61선 밑에 있으면 안 돼. 그래. 잘했어. 아, 가자. 아, 이렇게 빨간색이 나와야 된다니까요. 주봉은 빨간색이지. 주봉 딱 볼 거 없어요. 그냥 빨간색이에요. 아, 좋아. 그래서 다음 주도 빨간색 나오지. 아, 기가 막히다. 야, 이렇게 더러운 차트를 네가, 와, 이 지랄을 봐봐요. 와, 파랑색으로 또 이렇게 하고. 이걸 몸통으로 만들잖아요. 몸통으로. 다음 달도 몸통 하나 만들면 될 거 아니야. 와, 브라보다 진짜. 하, 난 그럼 못 사네. <laughs> 너 그럼 방송에서 뺄 거야. <laughs> 지금 기다려 있는 애들 엄청 많아. 지금 기다리는 애들 늘 거야. 뭐하니? 왜 띄어쓰기를 하니? <laughs> 여기서. 아직 몰라. 아직 몰라. 아직 몰라. 나쁘지 않아요. 아직은. 아직은 나쁘지는 않다고 했어요. 좋다고도 안 하고. <laughs> 나쁘지 않아요. 나쁘지 않아. 나쁘지 않아. 계속 <laughs> 최면 걸어. 나쁘지 않아. 아, 나쁘지 않아. 아직 빨간색이야. 아, 나쁘지 않아. 아, 미쳤다. 아, 나쁠 리가 있나요? 11월 달 이제 두 번 남았는데. 설마. 좋아. 좋아. 점점 몸통 올리면서 가고 있어. 더디지만. 네. 좋네요.
그냥 개인적으로 나쁜 억각심, 나쁜 마음을 가졌으면 야, 씨, 여기까지 한번 와. 그럼 사줄게. 이렇게 막, 어? 악성 댓글을 달고 막 이래야 되는데 저는 그런 사람 아니거든요. 우리는 같은 편. 이거 갖고 있는 사람 있을 거 아니에요. 이거 보러 오는 사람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분이 또 구독자일 수도 있잖아. 우린 같은 편. 올라가. 60일선만 안 무너지면 된다고 했어요. 여기서 60일선이 무너진다는 얘기는 5일선이 밑으로 내려온다는 얘기하고 있어요. 지금 이거 21선 지금 내려와서 살짝 위험한데 아직 나쁘지 않아요. 5일선 버티고 있어서. 네. 그리고 오늘 선방했네요. 저 정도면. 네. 올렸잖아 그래도. 야, 씨. 어디까지 내렸었어? 와. 장 초반에 그래도 힘 좋았네요. 많이 물량 나왔네. 좋아. 내일 잘해라 진짜. 아, 내일 잘해서 주봉 빨갛게 만들어라 제발. 파랗게 만들지 마라. 자, 죄송합니다. 제가 지금 시간이 너무 너무 늦어가지고 앞에 걸 또 설명을 또 많이 했어. 아, 이것이 마지막에 종목이라 네. 많이 죄송합니다. 너무 늦게 올렸어. 그리고 첫 번째 동영상에 그냥 세 번째 동영상, 이게 네 번째 동영상이거든요. 첫째, 세 번째 동영상은 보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. 막 어떨 땐 막 500명도 나오더라고요. 기본 뭐 250명은 넘고, 웬만하면 300분도 나오고, 막 화, 수, 목 짧은데도 막 보셔요. 자, 아무튼 수젠텍 제가 응원한다고 했으니까요. 한번 가봅시다. 수젠텍. 자, 감사합니다. 콜라였습니다. 우리 내일 좀 얘기해요. 오늘은 미안해요. 짧게 찍어서. 아, 미안해요. 죄송합니다. 아, 미안해요가 아니고 죄송합니다. 내일 뵙겠습니다. 콜라였습니다.